안녕하세요, 준텍입니다. 이번 리뷰는 백시에서 새롭게 출시한 PA 마우스패드입니다. 실사용 후기에 앞서 간단하게 PA 패드 스펙을 살펴보면 사이즈는 one size로 가로 470mm, 세로는 390mm, 두께는 3.5mm고 색상은 두 가지로 지겐과 아웃셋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첫인상으로는 아웃셋이 되게 정갈하고 이뻐 보였는데 실제로 사용하면 할수록 지겐이 은근히 질리지 않고 화려해서 더 좋아지더라고요. 가격은 일반 버전은 39,000원, 그리고 애플처럼 막 글자 각인을 넣을 수 있는 커스텀 버전은 50,900원입니다. 그럼 제가 PA 패드를 약 일주일 정도 사용하면서 느꼈던 후기를 한마디로 정리하면 업그레이드된 GSR SE라고 하고 싶어요. GSR SE보다 말았다가 폈을 때 확실히 더 빨리 잘 평평해졌고 표면 처리 마감이 확실히 더 촘촘해졌고 바닥의 재질이 바뀌면서 기존의 GSR SE도 패드가 책상에 잘 고정된 편이었지만 이번 PA 같은 경우는 그보다 더 잘 고정이 되더라고요. 표면 마감 처리가 바뀌면서 슬라이딩감은 GSR SE보다 좀 더 슬라이딩감이 강해지면서 QCK에 되게 비슷해졌고 QCK보다는 브레이킹감이 좀 더 느껴지는 정도로 바뀌었습니다. 또한 수직 수평 감도가 GSR SE보다는 좀 더 균등해진 걸 PA 패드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한 가지, 제 구독자 중에 한 분이 PA 패드가 타이거 아이스 피트에는 다른 패드들보다 슬라이딩 격차가 더 크다라고 알려주셔서 제가 급하게 QCK랑 GSR SE랑 좀 비교를 해봤는데요. 우선 제가 테스트하고 실제로 며칠 사용해본 바로는 PA 패드에서 특히 더 슬라이딩감이 강하다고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아이스피트 자체가 워낙 슬라이딩감이 강한 피트여서 세라믹이나 유리 피트를 제외하고는 제가 써본 PTFE 재질의 피트 중에서는 가장 슬라이딩감이 강한 피트인데 QCK나 GSR SE에서도 비슷하게 엄청 슬라이딩감이 올라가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 마우스를 쓸 때 손에 최대한 힘을 안 주고 사용하는 편이고 이분을 알려주신 구독자분은 저보다는 마우스에 더 힘을 줘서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처럼 마우스의 사용법에 따라서 실제로 손에서 느껴지는 차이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간단하게 PA, QCK, GSR, SE 세 패드를 비교해서 정리해보면 QCK가 나머지 두 패드에 비해서 슬라이딩감이 상대적으로 제일 강했고 패드를 말았다 폈을 때 제일 빨리 평평해졌습니다. PA 같은 경우 슬라이딩감은 QCK에 정말 가깝지만 좀 더 브레이킹감이 느껴졌고 패드를 말았다 폈을 때 QCK 다음으로 빨리 평평해졌습니다. 그리고 세 패드 중에서 PA 패드가 바닥 접지력이 제일 좋더라고요. GSR SE 같은 경우 나머지 두 패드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브레이킹감이 제일 강했고 패드를 말았다 폈을 때 제일 늦게 평평해졌습니다.
습기 부분에 있어서 일주일 동안 QCK랑 GSR SE랑 PA랑 비교해서 사용해본 결과 PA가 다른 두 패드보다는 미세하게 습기에 덜 영향을 받고 미끄러짐이 좀 더 일정하다고 느껴지기는 했는데, 이건 정말 미세한 차이고 그냥 습기 부분에 있어서는 이 세 패드 모두 강하다고 볼 수는 없어요. 습기에 민감하다면 차라리 하이브리드 재질의 패드 쪽으로 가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정리하면 저는 PA 패드가 GSR SE보다는 모든 면에서 좋아졌다고 생각하고 가격까지 좀 더 저렴해져서 GSR SE랑 비교하면 저는 무조건 PA 패드를 추천을 드리고요. 가격 때문에 아직 QCK랑 비교했을 때 가성비는 능가하지 못하지만 QCK가 너무 얇아서 좀 싫었다던가 아니면 검은색 표면 때문에 손때나 먼지가 잘 보이는 게 싫었다면 저는 PA 패드가 정말 좋은 선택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백시 PA 패드 리뷰였습니다. 더 많은 게이밍 장비 리뷰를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잊지 마세요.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